얘가 발랐지.
응.
여기 얼굴이 촉촉해지는 거야.
오늘 최고 기온은 35도입니다.
그래.
더위에 유의하세요.
어떻게 바른다고? 어떻게 하면 나와?
응. 자, 봐봐. 이걸 너무.
아, 거기에 올라오는구나.
응.
일반 도로로 안내할게요.
그게 이 성공이
어.
바른다고 그러는 거야.
아, <laughs> 그렇구나. 어머, 어머, 잘하네, 어머, 잘하네.
빠빠. 빠빠.
됐어. 오늘 이모가 끓여서 줬대. 춘 이모. 응? 춘. 그러니까 그냥
이모, 이거 동그란 거 뭐야?
과자. 어쨌든 블로그 빨면은 가게마다 다 지금 같이 하면 안 되겠네. 왜? 넌 전주기 때문에 전주잖아. 아니, 상관없지. 원산만 있는 사람들 좀. 아니, 너무 잘 드시는데요? 응. 상품권 10%라고?
그, 잘 때는 팔을 든대, 다나는.
왜?
어?
안 자네. 지금 말하잖아.
안 자네.
왜?
다시 누워.
잠이 안 들었네.
잠이 안 들었네. 산타 할아버지 못 오겠다.
엄마!
잠이 들어야
다나는 잘 때 팔이 안 내려간대. 한번 해볼까? 자는지? 어, 안 자네.
아, 안 자네.
아, 자나 보다. 산타 할아버지 오라고 해야겠다.
우, 우, 우. 사달라고 척하지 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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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날 갑자기 내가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빨리 떠나버린다.
오. 하나야, 이모 봐봐.
껴줘.
오. 하나, 둘, 셋, 짠.
자,
뭐라고 말할 거야, 고양이한테?
뭐야? 응? 응? 어, 뭐, 왔다.
바나랑 친해지고 싶은데 조금 무서운가 봐.
왔다. 응? 왜 슬픈가?
폭신폭신하지?
<laughs>
맛있지? 우와, 오로라핑이다.
왜?
다 부어.
우와, 무슨 색깔이 된 거야? 우와, 파란색이랑 노란색과 정점.
어때?
좋아. 우와. 오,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요즘엔 뭔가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한 마리인가요? 몰라요. 몰라요.
지상주차장. 어떻게 한다고?
어.
응. 그렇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아,
크게?
또 올라오고 있다.
하나 그냥 유튜브 볼래? 삼촌 안 놀래켜주고? 놀래켜줄 거야?
응.
알겠어. <laughs> 삼촌, 뭘 그렇게 많이 샀어, 막걸리를.
응?
출발. 휴, 잘하네. 발대. 슈.
엄마 엉덩이
발을 어떻게 해야 돼? 발을 그렇게 하면 안 돼. 종이 밟아야지. 이거 삭제. 주황색 밟고 이번에는 밟고. 오!
가볼까?
하나야, 화장실 가고 싶으면 말해.
똥 꼈어.
똥 꼈어? 어! 공이 내려. 오, 다 나와.
공이랑 같이 내려온 거야.
그러게.
여기랑 같이 내려와. 이히. 사주세요.
네모. 그 다음 누구야?
아니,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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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나씩만, 한 번씩만 해야지, 한 번씩. 어.
이모. 어, 예. 하나.
어.
네모. 그 다음 엄마. 네모.
엄마 왜
아싸, 이모 1등.
하나밖에 없어?